당일 제조되는 HACCP 인증 열무얼갈이김치에 대해 알아볼까요? 열무얼갈이김치는 열무와 얼갈이 배추를 주재료로 만든 김치로 특히 봄부터 여름 사이에 입맛을 돋우는 대표적인 음식이죠. 어린 열무는 된장국에 넣어 먹어도 정말 맛있는데요. 어린 무에서 유래된 이름이 바로 열무랍니다. 열무와 얼갈이는 맛도 좋지만 건강에도 아주 좋은데요. 열무는 칼륨이 풍부해 혈압 조절 및 혈관 건강에 도움을 줄 수 있고 눈 건강에 좋은 베타카로틴도 풍부합니다. 인삼의 주요 성분인 사포닌까지 함유하고 있다니 정말 놀랍죠? 얼갈이에는 철분이 풍부하여 빈혈 예방에 도움을 주고 비타민C가 풍부해 면역력 강화와 피부 건강에도 좋습니다. 칼슘도 풍부해서 뼈 건강과 치아 보호에도 효과적이며 식이섬유가 풍부해 소화 기능 개선 및 변비 예방에도 도움을 줍니다. 낮은 칼로리로 포만감을 주어 다이어트에도 좋으니 이보다 더 좋을 순 없겠죠? 특히 오늘 소개하는 열무얼갈이김치는 HACCP 인증을 받은 제품인데요. HACCP, 즉 식품안전관리 인증 기준은 식품의약품안전처에서 관리하는 것으로 식품의 제조, 가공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위해 요소를 사전에 차단하고 관리하는 시스템입니다.